몰입이 되었을 때 그 안에서 느껴오는 따스함이 있어요. 온몸으로 전해져 오는 따스한 기운이 빛이라고 생각이 됐어요. 영롱한 빛깔이라고 해야 될까요? 살며시 내려오는 빛처럼 소리가 쭉 이어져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악을 사랑하고 소리를 만지는 아티스트, 마림비스트이자 퍼커셔니스트 전경호입니다. 제가 오케스트라를 너무 좋아해서 음악을 시작하게 되면서 마림바를 만났거든요. 왜 내가 오케스트라의 매력을 느끼는 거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여러 다양한 악기들이 어우러져서 뿜어내는 하모니가 울림으로 다가왔어요. 각기 다른 악기의 음색들이 모여서 하모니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한 사회가 이제 어우러진다고 생각을 하고요. 악보는 하나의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작곡가가 작곡한 이야기, 소설책이라고 모든 소리들이 다 이제 하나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구나. 그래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소리와 친구가 되고 싶은 마음에 일부러라도 온몸으로 이렇게 소리와 부딪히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고요. 여전히 마림바 음악을 사랑하고 오케스트라 음악을 사랑하고 악보도 보면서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마림바 스틱을 mallet이라고 해요. mallet을 잡고 내 몸을 마림바에 녹여서 내 몸의 울림을 그대로 전달해서 마림바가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적응하기 위해서 처음 배울 때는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어렸을 때 타악기 연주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슨 식탁만한 큰 악기를 두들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체 몇 인용 식탁일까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마림바를 만져보면서 이게 4인용 식탁보다 좀 더 넓은 이거를 이제 내가 익숙하게 익혀야 되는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 마림바를 좀 편하지 않게 연주했던 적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림바의 위치를 외워야 됐었기 때문에 마림바를 좀 정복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연주를 했던 적이 있었어요. 지금도 아직은 조금 더 극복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몸으로 소리를 느끼고 울림을 몸으로 느끼는 게 듣다 프로젝트를 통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깨달은 부분들이 있어요. 나에게 듣는 게 뭘까? 너무 당연한 거니까요. 저한테는 듣는 게. 들어야만 됐으니까, 들어야만 달리는 차를 피할 수 있고 장소를 인지할 수 있고 당연한 것이었는데, 프로젝트를 하게 되면서 다양한 작가님들, 특히 이제 청각장애를 가지신 작가님들과 같이 작업을 하면서 듣는 것에 대한 소중함이 있구나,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몸으로 느낄 수 있구나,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더 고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저는 지휘자가 지휘를 하는 것이 음악을 만진다 라고 이제 생각이 들었어요. 지휘자가 지휘를 하면서 내 몸의 그런 역동감이 또 그 공기를 진동시킬 수 있지 않을까, 그 울림이 나에게 또 어떤 느낌일까, 그런 지휘자의 역할에 대해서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마림바라는 악기가 실내악 음악에 등장한 것도 몇십 년이 채 안 되지만 나름대로 새로운 울림을 또 만들어내고 많은 시도들이 좀 되고 있고요. 일단 저부터가 음악의 한계 혹은 사회에서의 어울림의 한계를 짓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많은 사람들도 열린 마음이었으면 좋겠고요. 그냥 행복한 뮤지션이 되고 싶어요. 정말 내가 소리를 사랑하고 음악을 사랑해서 죽을 때까지 음악 해야 되겠다. 다양한 것들을 시도할 수 있고 계속 해오고 있는 것들을 깊이를 더할 수 있고 그런 음악가가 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